안녕하세요, 나도균입니다. 이제 이번에 질문하신 분은 이제 평소에 잔병치레가 많고 늘 골골, 왜 골골 되시는 분들은 <laughs> 몸, 몸이 좀 약하고 잔병치레가 많고, 그래서 이제 평소에 잘 체하고 뭐 그러신 분 대개 다 잘 체하고 소화 안 되고 감기 잘 걸리고 어 좀 그러시죠. 그다음에 이제 어지, 어지럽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대충 그렇게 적응하고 살았는데 이제 나이도 먹고 이제 그게 좀 악화되기도 해서 어, 작년부터 더 심해진 느낌이 든다. 그리고 가끔 귀가 꽉 막히는 느낌이 들면서 어지럽기도 하고 머릿속이 꽉 차는 것 같기도 하고, 귀가 어지러운 사람 중에 상당 숫자는 초기에 좀 귀가 막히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다 이제 점점 어지럼증으로 진행하고, 그리고 이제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어, <clears throat> 또 이제 요즘엔 이제 새벽에 밤잠을 뒤척이거나 잘, 잘 깨고 깊은 잠을 못 들고 이제 이런 거죠. 근데 이것이 이제 심장병이랑 연관이 있냐 이런 질문을 하신 거죠. 근데 심장병이라는 게 서양의학적으로 보면 이제 이, 이것 심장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근육으로 된 펌프, 그러니까 전기적인 신호에 의해 작동되는 펌프만을 얘기하는 거고, 기계론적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기계적으로 그런 걸 얘기하는 거고, 한의학적으로 말하면 이제 얘는 이 형태가 있는 얘는 심혈에 해당하고, 이거의 에너지 부분, 얘가 싱싱하냐 안 싱싱하냐 하는 부분은 이제 심기라고 그래가지고 심기와 심혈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서양의학적 심장, 즉 한의학적 심혈, 얘 병도 심장병이지만 심기의 병도 심장병입니다. 그러니까 어, 조금 범위가 다르죠. 서양의학적 심장병과 한의학적 심장병 범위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있는 그 잘 체하고 위경련이 작고 이런 것들은 이제 어, 서양의학이나 한의학이나 다 이제 위장의 병이긴 하지만, 서양의학은 위장의 병은 위장의 병 끝나는 데 반해서 한의학은 위장의 병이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심기의 문제가 있어서 생긴 거라면 그건 심장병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잘 체하고 소화 안 되고 위경련이 작고 하는 것도 심장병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근데 귀가 막히는 느낌, 어지러움증은 이제 여기 귀 세반고리관이나 그런 데서 문제가 생겨서 어지러움증을 느끼는 중추에 문제가 생겨서 어지러움증을 느끼는 건데, 한의학적으로 보면 역시 심기 때문에 소주천이 막히고 기가 몰려 생긴 거니까 심장병을 고려해서 치료해야 된다 하는 거고요. 깊은 잠을 못 자는 거는 뭐 서양의학으로는 야, 뭐, 어, 가벼운 거는 병이 아니고 심한 건 이제 불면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한의학적으로 보면 역시 생체 활성이 낮아지면서 심기가 가라앉질 않아서 잘 못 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역시 심장에 문제가 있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종합해보면 어, 한의학적으로 보면 심기의 문제 때문에 어, 기운이 막히고 그것 때문에 소주천의 문제가 생기면서 소화도 안 되고 어, <clears throat> 마음이 안정이 안 되고 어, 늘 식도염, 위염, 위경련 이런 것들이 잘 생기고 그 머리 쪽으로 기운이 몰리니까 이제 임파 흐름이 나빠지면서 귀울림이나 어지럼증, 꽉 막히는 느낌 이런 것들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이제 말씀에는 없으시지만 사실은 이제 불안하고 우울하고 긴장되고 늘 어, 잘 놀라고 이런 것들이 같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늘 여기도 뻐근하고 허리 아프고 뭐 이렇게 된 거죠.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경우에 생체 활성이 낮은 겁니다. 생체 활성이 낮은 거니까 예, 첫째로 베이스로 늘 유지요법으로 해야 될 일은 생활 조절과 생활에서 무리를 하지 않는 일, 가벼운 운동을 할 일, 이게 두 가지가 꼭 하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것만 갖고 다 생체 활성이 높아지는 건 아니니까 적당히 한약을 먹으면서 도와 초기에는 이제 도움이 필요하죠. 도움을 받으면서 높여서 어, 거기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거죠. 생체 활성을 높이면 여러 가지 다른 문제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암이라든가 아, 노화가 빨리 온다든가 그래서 퇴행성 병이 생긴다든가 하는 문제들이 다 줄어들고, 골다공증도 당연히 사실은 활동이 줄어들면 골다공증도 생기는데 골다공증도 그래서 줄어들게 되는 거죠. 아무튼 일단 우선 하실 일은 걷는 것부터 시작하시는 겁니다. 걷고 늘 말씀드린 여기 두들기기, 여기 여기 저가서 여기 두들기기, 여기를 계속 두들기면 첫째 소화 잘 됩니다. 많이 좋아지거든요. 그것만 갖고 다 낫는 건 아니지만 도움 많이 되시니까 걷고 두들기 꼭 하시고 계획을 세워서 한약을 좀 드시고 치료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상 나도균이었습니다.